안녕하세요. 이베스트 글로벌 상품영업팀 이혜민입니다. 오늘은 강승희의 이유있는 뇌피셜 강승희 대표님 모셔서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T.
De-dollarization, 탈달러화에 대한 이야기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어떤 이야기인지, 네.
뉴스를 보다가 키트코 뉴스라는 사이트가 있더라고요.
네.
근데 거기서 제목이 De-Dollarization 하는 기차가 풀 스피드로 달려가고 있대요.
네. 네.
그래서 금값이 오르고 있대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런 거를 이렇게 또 열심히 써놓은 사람이 있네. 그리고 이제 보면서 그 내용들이 여러 가지 것들을 다 써놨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한번 그 뉴스를 별로 뭐 로이터, 블룸버그 이런 데가 아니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이 가짜 뉴스 아닌가? <laughs> 이래가지고 이제 뭐 다른 데랑 비교하면서 이렇게 찾아봤더니 가짜 뉴스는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정리된 걸 한번 살짝 리뷰를 해보고, 그러면은 그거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뭐 또 생각을 해봐야 되잖아요.
네.
우리가 트레이딩 할 때는 그러면 어떻게 생각을 해서 어디에다 이용할 수 있을까? 이런 걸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거기서 내용에서는 중국이랑 러시아랑 이제 우러 전쟁이 일어나면서부터 이제 좀 이제 러시아 달러 거래를 막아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얘네들은 위안화를 쓰기 시작을 한 건데 달러를 쓸 수 없는 상태가 돼버린 거죠.
그쵸. 달러를 쓸 수 없는 상황이 돼버렸으니까. 네.
그러면서 어쩔 수 없이 위안화 비중이 점점 거래 비중이 늘어나고 있다.
네.
그 다음에 러시아 푸틴 같은 경우는 러시아, 아시아, 아프리카, 라틴 아메리카 돌면서 그냥 위안화로 결제하자 우리, 이런 얘기를 하고 돌아다니고 있고 그걸 지지한다. 너네 우리 봤지? 달러 가지고 있어도 막아버리면 끝이야. 그럼 너네도 못 쓰게 될 수 있어.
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너희도 우리 꼴 날 수 있어요.
너네도 우리 걸 알 수 있어.
<laughs>
그러니까 저게 안전자산이라고 너네들 얘기하고 갖고 있지만 그거 아니야. 이런 얘기를 하고 다니고 있는 거죠 지금 러시아랑 중국은. 그리고 이제 러시아 부의장 같은 경우는 이 얘기도 되게 저는 신선했어요. 그러니까 금하고 희토류를 포함한 원자재 바스켓을 만든 다음에 그 바스켓을 담보로 하는 통화를 만들어서 스테이블 코인처럼 달러를 담보로 하는 코인을 만들어 돌리는 것처럼 이런 원자재를 담보로 한 통화를 만들어서 그걸로 그냥 거래하자는 거예요.
네. 네.
지금 원자재 전쟁이잖아요.
네.
원자재 민족주의 뭐 이런 자전 원자재가 난리잖아요.
네.
니켈 뭐 다 리튬 막 난리인데 그런 거를 가지고 아예 통화화 시켜서 물물 교환하는 데 쓰자는 거잖아요.
네, 네, 네. 아이디어는 굉장히 신박하네요.
되게 신박하죠.
네, 네, 네.
그래서 원래 금본위제였던 게 결국 금을 기준으로 했던 건데 이제 희토류 기준으로 돼 있는 통화를 만들어 쓰자.
네.
그걸 이제 돌아다니면서 얘기를 하고 있나 봐요. 그 다음에 상하이 협력기구, 이 안에 이제 인도, 중국, 카자흐스탄, 키르기스탄, 파키스탄, 뭐 러시아 뭐 이런 나라들이 쭉 들어있는데 거기에 사우디가 파트너로 들어갔어요.
네.
원래 지금 이제 계속 이제 뭐 페트로 달러 얘기하면서 페트로 달러 무너지고 페트로 위안 얘기하면서 사우디가 위안화로 결제를 했잖아요.
네.
사우디가 했나요? 다른 UAE가 했을 거예요. 근데 UAE나 사우디나 다 극동에 있는 친구들이니까 어쨌든 달러를 가지고만 원래는 원유를 결제하기로 돼 있었는데 이제 가스 거래를 하면서 가스 이제 그 원유니까 그래서 그걸 거래를 하면서 이제 위안화로 결제를 한 거죠.
아, 네, 네, 네. 네, 네.
실제로 일어났고 그러다 보니까 밑에 있죠. 그 토탈 에너지랑 LNG 거래를 위안화로 결제를 했어요. 네.
음,
그러면서 이제 이때부터 이제 계속 이제 물음표가 던져지는 거죠. 말로만 했던 게 아니라 진짜로 하는 얘네들, 미국 애들이 가만히 있을까?
음, 네.
이제 이런 이제 물음표가 던져지잖아요. 예. 그러면서 나오는 게 위안화 굴기 이런 단어들이 나와요. 우리나라 뉴스들도 굉장히 많이 쓰고 있어요.
음, 네.
그래서 금융 불안을 파고드는 위안화 굴기 제목이에요. 이게 뉴스 제목.
음,
굉장히 이렇게 클릭을 누르게 하는 제목이었죠.
누르게 하는, 네, 그런 헤드라인이네요.
그래서 여기서 같은 경우는 이제 주로 어떤 얘기들을 하고 있냐면 스위프트라는 거는 미국 달러가 거래될 때, 은행 간 거래될 때 스위프트라는 걸 통해서 거래가 돼요. 다 그러니까 그 안에만 있어요, 달러는.
네, 네,
그러니까 미국의 입장에서는 어느 나라에 얼마가 있는지를 다 알 수 있어요.
네.
예. 그런 상황인데 이제 위안화도 그런 비슷한 걸 만들었어요. 그게 CIPS예요.
그럼 위안화를 결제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예.
예. 있는 전 세계가 돌아가는 시스템이 지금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다 깔아주고 있는 거죠, 지금. 그러면서 이제 중국이 브라질 가서는 아예 위안화로 무역 결제를 하자고.
아, 어,
물건 주면은 위안화 주고 내가 너 거 헤알화도 받아줄게.
뉴스에서 봤어요. 이거, 예, 예.
그죠? 이런 거를 제안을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4월 3일자 뉴스니까 완전 월 초 뉴스잖아요.
네, 예,
그러면서 이제 이런 것들을 계속 작년서부터 계속 꾸준히 해왔고, 그러면서 우러 전쟁 있으면서 더 심하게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 거죠.
예.
그러면서 이제 원유 결제도 이제 베네수엘라, 이란 이런 데는 이미 러시아랑은 이제 위안화로 결제를 하고 있다는 거죠.
결제를 하고.
근데 이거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란 찍혀서 달러로 안 되고 러시아도 못 쓰고, 그러니까 못 쓰는 나라들끼리 당연히 달러 빼고 거래하는 거니까 당연한 얘기 아니야?
그쵸. 러시아도 못 쓰고, 예, 예, 예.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런 걸 뉴스화 시키고 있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신흥국 자체들도 약간은 물음표를 던지는 거죠. 뭐 말레이시아, 필리핀 이런 나라들도 약간 좀 이제 좀 왔다 갔다 하고 있잖아요, 지금.
음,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이제 유럽에서도 다극 통화 체제로 전환될 수도 있다라는 단어들을 리서치 회사들이 내고 있어요. 그게 이제 왜냐하면 이제 유럽의 입장에서도 보면 뒤에서 이따 보시겠지만 유럽의 입장에서도 보면 러시아를 저렇게 한 다음에 달러를 막아버리면 실질적으로 자기네가 가지고 있는 달러가 아무 의미가 없는 게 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물음표가 던져지는 거죠. 예, 제3국적인 마인드를 가진 애들의 입장에선. 그래서 실제로 달러 자산이 많이 줄었더라고요. 유럽에 있는 그런 국가들이.
아, 예, 국가들이, 예,
그래서 늘어난 데도 있고 줄어든 데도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따가 한번 볼게요.
네,
그리고 이제 또 다른 뉴스들이 나온 게 뭐냐면 아예 인도는 이 와중을 틈을 타서 무역 대금을 루피화로 결제하자고.
음,
그러니까 중국은 중국 시스템 깔고 인도는 인도 시스템 깔고, 옛날에는 그냥 달러로 그냥 결제하자 이러면서 그냥 달러로 썼는데 그렇게 해도 아직 지금 달러 결제가 60% 뭐 이 정도 될 거예요.
<laughs> 네, 음,
아직도 60, 70% 될 거예요.
그래서 아직도 대부분은 달러 결제가 되고 있는데 이제 이런 부분들이 계속 이제 치고 올라오는 거죠, 계속. 그러면서 이제 인도도 그런 걸 하고 있고 미얀마, 여기 쓴 것처럼 미얀마도 하고 있어요. 미얀마도 군부 통제가 들어가면서 통화 이름이 짜트화래요.
네.
저도 처음 들었는데 예, 짜트화.
아, 특이하네요. 짜투아. <laughs> 네.
그래서 짜트화랑 이제 인도랑 거래를 할 때 그냥 자기네들 통화로 한다 이거죠.
네.
달러를 안 쓰고.
오호, 네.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중국하고 태국하고도 또 결제를 하고, 그러면 자꾸 달러가 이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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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은 이제 줄어들고 있잖아요.
어. 설 자리가 없어지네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런 뉴스만 보면은 와, 이거 점점점 이제 조금 문제가 달러가 생길 수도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 다음에 실제 거기 뉴스에서 보면 인도 애들이 얘기한 게 뭐라고 얘기했냐면 루피아 약세가 됨으로써 자기네가 문제가 계속 발생한다는 거예요. 달러 강세되면 자기네가 약세가 되니까 경제 위기들이 잘 발생을 하니까 이런 거 안 하려면 결국 우리 거를 키워야겠다.
네. 써야 된다. 아.
중국도 이제 그래서 하는 거고.
네, 네, 네.
이렇게 이제 분위기가 돌아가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거 나라들이 너무 많이 나오잖아요. 지금 <laughs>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옛날에 중국 혼자 탈달러 얘기했는데 지금 이제 나오면 인도 나오죠.
네. 네.
뭐 미얀마 이런 데는 뭐 조그마니까 상관없지만 인도랑 중국은 조금 임팩이 있잖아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말레이지아, 브라질 여기도 나와요. 이 나라가.
음.
그러면은 이제 말레이시아 총리가 아예 AMF, 아시아 통화기금이라는 걸 만들어서 IMF가 마음에 안 드는 거죠.
네. 음. 아.
<laughs> IMF가 마음에 안 들어서 AMF 만들어서 이제 따로 하자.
AMF로 만들다. 어.
따로 아시아끼리 모여서 하자.
아.
그리고 이제 중국에다가 시진핑한테 계속 이제 하자. 내가 같이 할게. 너가 해봐. 너 위안화 좀 키우고 싶잖아. 뭐 이런 걸 하는 것 같아요.
에.
그 다음에 이제 중국하고 브라질하고도 이제 중간 통화 사용하지 않고 자국 통화로 결정하기로 했고, 그거에 따라서 라인을 이미 깔아주고 있어요, 지금.
음.
그런 상태가 되니까 이제 약간 물음표가 또 던져지죠. 결제, 여기 써 있듯이 브라질 내에서 위안화 청산 결제은행을 설립하는 양해각서를 이제 해가지고 체결해가지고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실제로 보면 브라질 같은 경우는 수입하고 수출하고 봤을 때 수입은 20%, 수출은 30%가 중국하고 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 20, 30%를 그냥 달러 빼버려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예, 예.
주고받을 때 수입하고 수출을 할 때 너는 위안화 주고 너는 헤알화 주고 그리고 물건 주고 받으면 되는 거잖아요.
해알아 주고. 예.
그러면 중간에 달러 없어도 되잖아요.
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가자는 거죠. 근데 이런 AMF라는 것 자체가 아이디어가 일본이 제안을 했었대요. 저도 이건 몰랐었는데 98년도에, 그러니까 우리나라 97년도에 IMF 났을 때 아시아가 다 crisis가 생긴 거잖아요.
어. 네. 네. 예, 예.
태국서부터 한국 다. 그러니까 거기서 일본 애들이 AMF 하자.
예.
그래가지고 통화를 아시아 통화기금 만들어서 거기서 따로 관리하자라고 했는데 그때는 미국하고 중국한테 까여가지고 <laughs> 예, 실패했대요.
아, 못했군요.
예, 못했대요. 예.
음.
그런데 지금은 그때랑 또 달라진 느낌인 게 말레이시아가 중국한테 하자고 그러고 있는 거죠.
그,
예, 그래서 이게 지금 이제 헤게모니 싸움들이 엄청나게 이제 국제적으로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뉴스상으로만 봤을 때.
네.
근데 이제 제가 드는 생각은 뭐냐면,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미국이랑 중국이랑 편 나누기 한다고 생각하고 있잖아요. 대부분의 뉴스를 보면.
그렇군요. 예, 예.
근데 그게 왠지 저는 그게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네.
왜냐하면 이게 편 나누기의 문제가 아니라 다 각자 도생인 거예요.
아하.
편을 나눈 것처럼 보이지만 이럴 때는 얘 편 들고 이럴 때는 얘 편 들고 있어서 이걸 편을 정확하게 가를 수가 없는 거죠.
어.
결국은 그러니까 내 나라가 어떤 게 이득인가를 빨리 취합을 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그래서 북유럽에서 핀란드가 나토 가입하면서 이제 비군사동맹 시대 끝나고 새 시대가 온다.
네. 네.
그러면서 스웨덴도 들어가려고 그랬어요. 이건 군사동맹이잖아요.
음. 네.
제3국이 아닌 거잖아요.
네.
그러면 결국 그 나름대로는 이제 군사력이나 이런 것들 편이 어쨌든 또 이제 뭐라 그래야 돼? 국경이 달라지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러시아랑. 그러니까 결국 이번에 우러 전쟁이 여러 가지 이슈들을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이런 와중에 이제 벨라루스 대통령은 이제 푸틴한테 가서 우리 핵무기 배치해줘. 지금 우리나라도 지금 대통령 가셔가지고 이제 핵무기 뭐 이 얘기 나오잖아요.
네. 네.
지금 핵 라인.
미국 가셨죠?
예, 미국 가셨는데 거기 지금 핵 얘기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게 나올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이슈들이 계속 발생을 하고 있다 보니까 계속 이제 원달러도 안 좋고 이런 게 돼서 우리나라도 지금 이제 조금 지정학적 리스크에 영향을 좀 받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음. 영향이 있네요. 네.
그 다음에는 대만 총통은 이제 함께 할 때 더 강하다 이러면서 이제 무기로 왕창 사줬죠. 여기 이 뉴스 나오고 나서 최근에 이제 무슨 또 미사일 샀잖아요.
어. 네.
400대 사가지고 중국이 배로 쳐들어오려고 하면 그 배가 근처로 오기 전에 미사일 400대가 가서 다 터트려 버린대요.
어.
그럼 이제 본토에 못 들어오는 거잖아요.
아.
그럼 전쟁을 하겠다는 거잖아요.
어. 어, 그렇죠.
이거는 이 정도면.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중국에서는 발끈하는 거죠. 근데 중국 같은 경우는 한 50년, 100년 전서부터 대만 통일 계획이 원래 있었대요.
네. 음, 음, 음.
그 나라 전체 계획인 거예요. 100년 계획, 뭐 150년 계획. 그러니까 홍콩 100년 빌려줘다 받듯이 니네들 거기 독립했다고 하고 있는데 우리는 100년 내에 너 다시 내가 영입해 올 거야 라고 하는 게 자기네 나라의 계획에 있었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예, 예. 어, 어, 어. 아하.
계속. 그래서 그걸 푸시하고 있는 거죠. 그냥.
음.
그러니까 이런 게 우리랑 조금 다른 컨셉이 뭐냐면 중국 친구들 같은 경우는 어떤 금융상품을 만들어서 주면 우리나라는 3년짜리 가져오면 너무 길어. 1년짜리로 가져와 이러거든요.
네, 네.
근데 중국 애들은 30년짜리 갖다 주면 너무 짧아.
아.
100년짜리 가져와 이러거든요. 예를 들면 진짜 부자들.
오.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진짜 안 망할 것 같은 거를 가지고서 길게 가는 생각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아 이게 약간은 문명을 계속 만들어서 이제 나라들은 갈라지고 있지만 어떻게 보면 옛날부터 계속 있는 거 아니에요.
음.
그 자리에 계속. 우리도 물론 그렇지만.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에서 아 이게 자기가 이제 세상의 중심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이거는 만기가 없구나. <laughs> 100년이 됐건 몇 년이 됐건.
<laughs> 어.
근데 그런 전체 그 흐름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 같아요. 그래서 하나의 중국 원칙이랑 중국, 미국이 이제 둘이 수교를 맺으면서 했던 공동 성명을 위반하고 있다고 이제 중국 애들이 미국한테 이렇게 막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태인 거죠.
음. 음.
그런 와중에서 이제 마크롱 대통령이랑 프랑스 대통령이랑 그다음에 그 EU 집행위원장이 중국을 방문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이 EU 위원장은 딸을 당한 것 같고요.
네. 네. <laughs>
뉴스를 보면.
네.
그리고 마크롱만 이제 만나주고 그래서 공항에서 입국할 때 따로 들어갔대요.
아, <laughs> 진짜요?
여기는 이제 외교관 라인, 대통령 라인 들어오고 얘는 다른 이제 일반인 서서 들어왔대요.
다른 일반 라인으로 가고?
그래서 야, 이렇게 딸을 시키는 것도 대단한 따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구독이군요. 아, 네.
그러니까 중국은 이제 그런 걸 되게 막 되게 대놓고 하는 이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는 결국 미국 편, 중국 편을 나누는 게 아니라 자기네한테 유리하냐 아니하냐로 붙고 있는 거죠. 이제 프랑스도 이제 중국한테 하는 게 더 유리할까?
음. 네.
아닐까?
네.
독일도 뭐 할까? 아닐까? 이러면서 유럽은 재고 있고 일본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으니까 미국에 붙어 있는 거고 우리는 지금 이제 선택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스러운 거고 누구 편을 쓸지.
미국 편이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약간 경제적으로는 하는데 지금도 이제 어제 같은 경우는 뉴스가 이제 반도체 뉴스 같은 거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중국 자기네가 금지하면 너도 중국한테 팔지 마 이러는 건데 혹시 그러면 네가 다 사주던가 이래야죠.
음.
우리도 어쩔 수 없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이런 여러 가지 이슈들이 발생을 하고 있고 지금 얘기했던 그런 지정학적 리스크와 탈달러화가 이슈가 되기 시작하니까 아까 제일 처음에 얘기했던 골드가 올라오고 있는 거죠.
네. 올라간다. 예, 예, 예.
계속. 그래서 그 뒤에 보시면은 골드가 달러 패권의 도전장을 다시 내고 있는 거죠. 아까 얘기했던 이제 그 희토류가 패권을 던지려고 하는 것처럼 이제 골드가 다시 올라오는데 결국은 매수 비중을 보면 22년도에 중앙은행 매수 비중이 엄청나게 커졌어요.
네.
이게 이제 Gold Demand, Gold Council이라는 데서 실제로 이걸 집계를 다 하고 있더라고요.
어. 네. 아, 이 중앙은행이라는 게
그래서 그러니까 한국은행, 중국중앙은행 다 합친 숫자, central bank, 전 세계 국가의 central bank들이 엄청나게 많은 비중을 사고 있어요.
백 다 합친 숫자가 요, 오, 오호호호.
이렇게 많이 산 적이 없어요. 이 그래프상 2010년도부터 지금 끝까지 제일 많이 샀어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전체량도 이게 2013년도 이후로 제일 많아요.
음.
그리고 밑에 보시면 2013년도에는 이제 밑으로 늘어난 거는 이제 ETF 환매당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ETF, 금 ETF들 그런 것까지 다 집계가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네. 오호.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아, 이게 중앙은행들이 진짜 많이 샀구나. 그러니까 이제 조금 이제 그러면 진짜로 중앙은행들이 그걸 살려면 미국 국채를 팔고 금을 샀을 거 아니에요.
네. 그쵸. 뭔가를 팔아서, 예, 예.
뭘 팔아야 살 수 있으니까. 예. 그래서 뒤를 이제 보시면은 미국 국채예요. 미국 국채가 왜 누가 제일 많이 가졌나?
음흠. 아, 역시 일본이.
이제 고민이 드는 거죠, 이제. 역시 일본이 아직도 제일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줄지도 않았어요. 작년 연말 기준으로 올해.
그러네요.
올해 좀 이제 서브프라임도 계속, 서브프라임이 아니죠. SVB 사태도 나오고 이러면서 이제 좀 미국이 좀 안 좋잖아요.
네, 네,
여러 가지로. 지금 또 부채 협상 아까 뉴스에서 얘기했듯이 그런 부분들이 크레딧 리스크를 계속 만들고 있기 때문에 나라에 대한 크레딧 리스크를, 컨트리 리스크죠.
네.
그래서 그 리스크를 만들고 있어서 어떻게 되고 있나를 이제 보려고 보는 거죠. 그러면 이제 아까 지금 얘기한 것처럼 이제 채권 팔아서 금 샀을 테니까 중앙은행들이 아마 어느 나라가 중앙은행이 안 샀을까를 개스해 볼 수 있잖아요.
아, 그러면 채권을 좀 많이 판 곳은 중국 편이 되는 건가요?
중국 편이라고 볼 수도 있고 금을 산 거죠. 달러를 좀 믿지 않는 애들인 거죠.
금을, 달러를 믿지 않는 애들.
예, 달러를 좀 믿지 않는 애들, 그 다음에 많이 사는 애들은 달러를 좀 믿는 애들.
네.
이렇게 이제 뇌피셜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이제.
어, 아,
예, 그래서 보니까 역시 차이나 많이 팔았죠. 예, 팔았어요.
아, 네.
그리고 거의 1000 billion 이상 있었었는데 쭉 계속 내려와서 이제는 미국이 일본이랑도 차이가 꽤 많아졌어요. 그죠?
어,
그 다음에 UK 줄었어요.
UK.
의외로. 이건 지금 자기네들 난리 나가지고 작년에 LDI 사태 나고 난리 나면서 이제 뭐 개입하느라고 돈을 좀 썼을 것 같기는 한데 생각보다 많이 팔았어요.
네. 음.
그죠?
그걸 이만큼 샀나요? <laughs> 샀을까요?
팔아서 자기네 나라 유로 같은 걸로 바꿔서 구제금융한 것 같아요. 저의 뇌피셜은.
UK는 그럴 수 있겠네요. 예, 예, 예,
네, 그 구제금융을 했을 것 같아요. 일단 달러 팔아서 메꿔야 될 거 아니에요. 자기네 나라 파운드 메꿔야죠.
네,
개입도 하고. 이게 줄어들었다는 얘기는 개입을 했던지 다른 거 샀던지, 예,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보시면은 그렇고, 그 다음에 벨지움. 여기서 눈에 띄는 애들이 벨지움하고 룩셈부르크예요.
오,
왕창 줄었어요. 벨기에가 완전히 줄었어요. 결국은 얘네들은 이거 팔아서 결국은 얘네들 러시아에 아까 붙었던 그 발틱 3국이잖아요.
네.
그쪽 그 러시아랑 붙어있는 애들.
예, 그 주변에 있는 국가들, 네.
예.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그 나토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한 거랑 연결이 되는 거죠. 그럼 이제 달러 팔아서 얘네들이 뭘 한 거죠, 지금.
아,
우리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허, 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도 지금 뭐 뉴스 같은 건 없지만 이런 숫자들로 봤을 때는 아, 그쪽 유럽은 어떻게 생각하면 미국 편을 계속 들지 않을 가능성이 있는 거죠.
어,
예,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추정을 해보는 거고.
어허,
그 다음에 스위스 왕창 늘었어요.
네.
그래서 결국은 아, 왕창 늘을 수밖에 없었겠구나. 이 돈은 왜 늘었을까 생각해보면 스왑 라인이나 CS 망하면서 이제 스왑 라인 해가지고 돈 땡긴 것도 있고 뭐 이러면서 이제 그걸 땡겨가지고 또 아무것도 가지고 있을 수 없으니까 뭘 사지 않았을까?
아하, 맞네, 맞네. 네. 국채를 샀다.
사지 않았을까라는 또 뇌피셜이죠.
아하, 어허,
예. 그래서 이제 쭉 보시면은 중간에 아일랜드 줄었고 <coughs> 그리고 카나다는 또 늘었고 많이 늘었어요.
네, 네.
이제 그래도 이제 우리나라 봐야죠. 그죠? 그래서 이제 등수 안에는 안 들어요. 등수 안에 요 12개 나라까지 못 들죠. 한 16등? 15등 정도 돼요.
어허,
<clears throat> 홍콩보다 반밖에 없더라고요.
어,
예, 국채가 많이 줄였어요. 우리나라 나름.
음,
그래서 보시면 우리나라 늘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약간은 일본보다 우리가 더 많이 늘었잖아요. 늘어난 걸로 보면.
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국가별로 미국 국채 증감을 한번 보면은 올해 들어서 작년 말 대비 현재까지가 아니라 이게 지금 이제 2월까지예요.
2월까지. 예.
2월까지의 변동분이라서 그때까지 거를 딱 봤을 때 이제 어떤 현상이 있었는지를 가지고 한번 예상을 해보는 뭐 뇌피셜 이름이지만 그런데 여기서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 지금 이렇게 뉴스들은 다 탈달러, 페트로위안 뭐 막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그리고 이제 결제 통화가 뭐 40%가 늘었고 이런 뉴스들이 막 나와요.
네. 네.
위안화 결제가 작년 대비 뭐 40%가 늘어서 뭐 미국 달러의 위상이 떨어지고 있고 막 이렇게 막 나와요.
늘었다.
근데 생각해보면 옛날에 2% 3% 결제 통화가 20, 30%가 늘어봤자 2.6% 하는 거예요.
네. 네.
<laughs> 전체 결제 금액 중에.
<laughs> 네. 네.
그러면 아직도 70% 60%는 다 달러로 되고 있고 유로가 되고 있고 옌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근데 계속 뉴스들에서는 이제 달러가 큰 변화가 있는 것처럼 보여주고 있는 거죠.
엄청 큰, 네, 변화가 있는 것처럼 뉴스가 나오죠. 네.
그래서 그것 중에 하나 뉴스가 이거예요. 이거는 이제 4월 24일자 뉴스인데 탈달러화 요구 봇물, 달러 패권 아직은 뭐 이런 분위기예요.
네. 음. 음.
근데 맨 마지막엔 그래도 저랑 의견이 비슷해요.
네.
넘사벽이다. 아직 달러는 넘사벽이다.
아직까진. 네네.
그렇게 쉽게 넘어가지 않는다. 그러니까 각국의 역학관계가 분명히 있고 그리고 지정학적 리스크들이 계속 커지고 있는데, 그래서 탈달러 요구들이 많아지고 있는데 그렇게 되고 있지만 이거를 그러면은 달러를 하고 나서 다른 수단이 있느냐라고 생각해보면 없는 거라는 거죠. 그 다음에 미국의 입장에서는 제 그냥 뇌피셜인데 이것도 예를 들면 지정학적 리스크가 계속 커지면 달러는 강세가 될 가능성이 높죠.
네. 네.
높죠.
네.
예, 그걸 노리는 것 같아요. 지금처럼 이제 자기네 나라 통화가 약해질 수 있는 펀더멘탈이 돼 있기 때문에 지정학적 리스크가 없다면 지금 달러는 엄청 약세일 것 같아요.
아. 네. 그렇겠죠.
예, 지정학적 리스크를 줘서 자기네 달러도 어느 정도 위치를 유지시켜 놓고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올려놓고, 네.
그리고 이런 뉴스들을 보면서, 그리고 이제 외환 보유액 같은 경우도 아직도 50% 이상이 다 달러로 돼 있고, 금 아무리 많아지고 사봤자 아직 안 되는 거죠.
네, 네. 네, 네, 네.
예, 예. 그 다음에 그 달러 비중 자체가 여기서 보시면 58.36%잖아요. 그럼 거의 60%잖아요.
네.
예. 그 다음에 유로가 20%예요. 그럼 위안화 2.7%밖에 안 되는데 여기서 뭐 50% 늘어나도 뭐 한 4% 안 되는 거예요.
네.
예. 그러면 아직도 멀고도 멀었죠.
멀었죠.
예, 멀고도 멀었는데 지금의 뉴스들에서는 약간의 어떻게 보면 공포 조장에 가까운, 예, 그런,
이게 중국이 일부러 더 이렇게 하는 게 뉴스를 많이 만들어내더라고요.
그죠, 그죠.
달러 안 쓰고 위안화 쓴다, 뭐 이런 뉴스를 많이 만들어내는 게 이런 게 언론 플레이라고 하나요?
그러니까 이제 그 어떻게 보면은 빅데이터나 이런 거에 대해서 지금 미국이 자꾸 이제 중국을 견제하는 이유가 그런 거에 연동돼 있는 모든 기술들이 생각보다 잘 돼 있나 봐요. 논문도 많고 AI 쪽도 그렇고 중국이.
아, 중국이, 예, 예, 예.
그러니까 하드웨어 자체를 안 줘버리려는 걸로 마음을 바꾼 것 같아요.
예.
소프트웨어에서는 이미 밀린 것 같고 느낌상. 예, 뭐 지금 챗GPT 뭐 이런 걸로 뭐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걸 안에서 개발하는 기술들은 굉장히 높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그러니까 안면 인식, 그 다음에 뭐 보이스 뭐 이런 recognition 이런 것들 자체가 굉장히 업그레이드가 됐나 보다.
예. 예.
중국을 무서워할 만큼. 그러니까 결국은 기계를 아예 못 만들게 하면 되는 거예요.
아, 네.
<laughs> 안 주면 되잖아요. 만들어서 소프트웨어 있으면 뭐예요? 기계가 안 되는데.
그쵸.
예, 그러니까 이제 기계를 안 주는 걸로 바꿨다 보다라는 것도 another 뇌피셜이었어요. 예, 그래서 이제 보시면 이제 맨 마지막 페이지로 이제 보려고 가져왔던 거는 그냥 통화예요.
네.
우리나라 통화는 왜 이럴까? <laughs>
왜 이럴까요, 우리나라 통화?
지금 보시면은 그러니까 달러 인덱스가 하늘색이에요.
네. 네.
보시면 하늘색이 달러 인덱스고요. 그 다음에 원화가 파랑색이에요.
네.
그 다음에 유로가 보라색이에요. 그러면 보라색과 파랑색이 원래는 비슷한 방향으로 움직이다가 2월달 이후에 이상한 일을 하기 시작하죠.
네. 그쵸. 다른 방향으로 갔네요.
예, 다른 방향으로 가죠.
네.
얘는 올라가는데 내려가고 아예 방향을 다르게 가는 거는 이제 최근 들어서예요.
네.
그죠? 4월달 들어서. 그러면 이게 이때 무슨 일들이 있었을까 생각을 해보면 SVB 사태, 뭐 지금 부채 위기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부터 오히려 반대로 가기 시작을 했다는 거죠.
아하.
그러면은 지금 이게 뭐냐는 거죠. 그러면은 결국은 지정학적 리스크 뉴스가 많이 나왔던 시기부터 벌어져요. 그러면 우리나라도 어떻게 보면 지정학적 리스크가 없다고 얘기할 수 없다.
음. 없다. 음.
왜냐하면 통화라는 거는 결국 지정학적 리스크를 반영할 수밖에 없잖아요.
네.
경제 사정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근데 지금 이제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무역 적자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무역 적자가 어디서 일어났냐라고 생각해보면 위안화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잖아요.
음.
중국 수출이 안 되는 거니까.
네.
예. 근데 달러 약세로 생각을 해보면 물론 그게 연결돼서 무역 수지 적자 되니까 원화가 나쁠 거야 라고 얘기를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지금 주식시장도 inflow가 더 많아요. 외국인 주식 순매수란 말이에요.
음. 네.
예, 최근에. 그 다음에 채권도 사요.
음.
근데 왜 원화는 약세냐는 거죠.
네.
그러면 결국은 피지컬하게 무역에서 나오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는 거고, 두 번째는 NDF나 이런 거를 밖에서 이제 거래를 하는 거죠. 거래를 해서 이제 원화를 파는 거죠.
어허.
원화를 팔고 달러를 사놓는 거래들을 NDF로 거래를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고, 그러면 그 상황들이 왜 일어나나를 또 생각을 해보면 지정학적 리스크라는 거 안에는 결국은 중국의 이슈가 있는 거죠.
사고.
결국은 위안화를 매도를 하고 싶은데 위안화 매도가 잘 안 되는 거죠. 그리고 걔네는 개입해서 고정시켜 놓잖아요.
네. 네.
거의.
네.
지금도 여기서도 보시면 위안화의 변동성이 가장 적어요. 주황색이 위안화거든요.
네.
그러면 제일 안 움직여요.
그렇죠.
위아래로도. 이게 왜냐하면 관리를 하고 있으니까.
관리를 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결국은 위안화에 대한 프록시, 그 다음에 이제 옌 같은 경우는 우리랑 약간은 비슷하게 움직여요.
네. 네.
그러니까 아시아 쪽이 기본적으로 이 움직인 상황만 보면은 약간의 변화와 위험성이 뭔가 존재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다.
음.
그러니까 지금도 어떻게 생각하면은 뭐 모든 게 반영이 돼 있을 가능성도 없잖아 있죠.
네.
침체 같은 경우 온다라고 다 얘기하고 있는데 올까? 이건 물음표는 계속 던져져요. 솔직히. 그러니까 지금 저 같은 경우 이제 오랫동안 이제 금융기관에 있었으니까 생각을 해보면 서브프라임, 뭐 IMF 뭐 이런 거 봤을 때도 모를 때는 임팩트가 왔는데 뭐 이거 올 것 같아요, 올 것 같아요 온 걸 본 적이 없어요.
네.
<laughs> 온 걸 본 적이 없어요.
<laughs> 네.
이거 안 오면 안 와, 안 와, 별일 없어.
네.
아니면은 그거가 위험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을 때 왔어요.
어.
9.11도 그랬고 닷컴도 그랬고 뭐 한두 사람이면 말로는 하지만 concern이 아예 아니었거든요.
음. 네.
그럴 때 빵 하고 왔거든요. 근데 이제 어떻게 생각하면은 지금 같은 경우는 침체는 특히 미국 침체는 다 미국 침체 온다는데 와도 뭐 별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다 온다 그러는 게 왔으니까.
작년부터 계속 그 얘기는 계속 나왔었잖아요. 예, 예, 예.
네, 끝도 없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거기다 SVB 왔는데도 저 정도로 중앙은행들이 되게 해결을 잘하고 CS가 문제가 생겼는데도 유럽에서 이슈 안 생기고 잽싸게 그냥 일요일 날 후딱 해가지고 UBS 보고 사라 그래가지고 넘기고 뭐 이런 상태들을 보면 이제 금융기관들은 중앙은행들이랑 이제 규제 기관들이 굉장히 관리를 잘하는데, 그러니까 서브프라임 때 한번 봤다 이거죠.
네. 해결하고, 네. 네. 음. 어, 어,
매뉴얼이 있는 것 같다는 거죠. 이제 그런 상황에서 봤을 때 아시아 쪽으로 이렇게 되면서 통화가 움직이는 걸 생각을 해보면 지정학적 리스크, 금융기관의 문제가 아니라 금융 시스템의 문제가 아니라 지정학적인 뭔가 something happen이 일어날 가능성들은 좀 있어 보인다.
음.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최근 계속 뉴스에서 뭐 위안화 결제 관련된 것도 많이 나왔고, 뭐 원화 약세 관련된 것도 많이 나왔는데, 역시 이유 있는 뇌피셜로 정리가 한 번에 됐습니다.
네, 뇌피셜입니다.
네.
<laughs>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이유 있는 뇌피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